마태복음 23장 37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까 우리 찬송할 때 그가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한 그런 대목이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흔히 그가 나를 위하여 그 피를 흘리셨다는 게 2000년 전에 그분이 어떻게 나를 아시고 그렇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게 이제 십자가를 하나의 대속의 법칙을 나타낸 걸로 보면 그런 생각이 들지만은, 예수님은 바울에게도 보면은 찾아오셔가지고 이름을 딱 부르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삭개오에게도 이름을 딱 부르시고는 이제 내려오라 이렇게 하시던데, 살아계실 때 하신 행동이 또 지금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실 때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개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이름을 부르시고 끌어당기시는데, 다음 우리가 이제 육신의 한계 때문에 음성을 못 들을 뿐이죠. 근데 그거를 알 수 있는 길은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셔가지고 말씀 가운데에서 그분을 만나게 하는 이걸로 우리가 간접적으로나마 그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즉, 그는 그냥 한번 이렇게 십자가 지신 뒤에 모든 사람이 이걸 믿으면 구원 얻는다, 이걸 보이신 게 아니고 그런 고통스러운 사랑 가운데 사시면서 고난받은 그 자기의 삶을 가지고 개개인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네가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표현하자니 이제 대속이라고 표현을 한 것이고, 실제로는 그런 만남이 개개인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법칙으로 보는 이제 그 교리는 좀 더 고양돼서 다른 설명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했습니다. 우리나라 초기 교회 성도들이 정말 예수님이 자기한테 찾아오신 걸 경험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게 교회의 기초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엮어가지고 이제 정말 성스러운 포도나무, 거대한 포도나무가 생겨나게 되고, 그게 이제 참 병든 새들이 와서 깃들이면서 병을 낫게 되고 다시 창공으로 날아가고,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그 역할을 못한 것이죠. 그래서 그 전에도 보면 선지자들은 항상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 같은 사람 항상 이렇게 쫓겨가지고 이제 죽기도 하고, 예수님도 이제 결국 그 운명을 맞이하게 되셨는데, 그렇게 이름 부르면서 찾아다니고 오라고 오라고 해도 이 병아리들이 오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미래가 참 암담하구나 이렇게 탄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보고 우시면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날이 온다 이렇게 한탄을 하셨습니다. 여기 보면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될 것이다 이렇게 하세요. 근데 이게 오늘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 3일 전에 우크라이나는 이제 그 러시아의 그 함락되었던 헤르손이라는 아주 중요한 도시를 탈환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막 기뻐하고 지금도 그런 축제 분위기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개전 초기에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땅을 더럽히는 자 결코 땅을 차지하지 못한다. 에스겔서를 가지고 땅을 더럽히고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고 이런 자들아 너희 결코 땅을 차지할까 보냐. 에스겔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는 저렇게 되게 돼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뭐 우크라이나인보다 몇 배의 사상자를 내면서 그 친구들도 전쟁 들어와서 뭐 개죽음 하고 싶겠습니까? 그러나 결국 독재자를 자기 지도자로 계속 붙들고 있는 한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멸하고 멸시하고 하찮게 여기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는 자를 신으로 떠받드는 그런 나라 젊은이들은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니까 죽어도 존중받지 못하는 죽음이, 대신에 우크라이나 병사들과 민간인들은 죽어도 성스러운 그 희생자로 이렇게 자리매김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만큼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하나님과 이웃과 땅을 사랑했습니다. 그 땅이 해바라기도 많고 밀도 아주 풍성하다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바로 저승사자를 쫓아낸 겁니다. 그들을 잡아 노예로 삼으려는 저승사자 러시아 푸틴을 쫓아내버린 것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사람들이, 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희생되기 때문에 말하기를 굉장히 꺼려하는 것 같아요. 그 정치적 이해관계 있으면 또 젊은이한테 했다가 괜히 뭐 온갖 소리 듣지 않습니까? 그러나 말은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솔직히 말해서 저승사자에게 지금 멱살이 잡혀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무수한 사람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사람 물론이고 그 애국에 끌려온 러시아 병사들도 그렇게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도 젊은이들은 우리가 참 듣도 보도 못한 희한한 축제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몰려다니다가 참사를 당했습니다. 어른들도 거기에 대해서 왜 이런 문화를 우리가 수용해서 이렇게 하고 있지라는 회의를 조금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죽음이 안타깝다고만 자꾸 말을 해요. 그리고는 그걸 이용해서 정권을 어떻게 차지해 볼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서 정쟁에 여념이 없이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 옛날 초기 기독교인들이 그러했듯이 혹은 그 이전에 하나님을 공경하면서 참 그 성심으로 살았던 사람들에 비하면 이거 짐승처럼 돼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이웃을 사랑합니까? 안 그렇죠? 뭐 아파트에도 뭐 보면은 임대 아파트 들어서지 말라는 그 프래카드 곳곳에서 봅니다. 그리고 애들도 차별한다는 거 아닙니까? 임대 아파트 살아? 이러면 안 논다는 거죠. 아예 아파트 단지 내에 그쪽 그 아파트에 있는 애들이 여기 놀이터가 좋으니까 와서 놀러 오지도 못하게 하는, 이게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분명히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거. 양반 아들이나 뭐 무슨 아들이나 같이 놀기도 하고 그런 얘기 많아요. 예? 자, 죽은 이들에 대한 진정한 애도를 하고 있는가, 그것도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예? 와가지고는 정치적 발언하는 연예인들이 없나, 뭐 정우성 같은 자들. 이러면 저승사자의 먹잇감이 딱 됩니다. 우리가 지금 멱살이 잡혀 있는 거예요. 정말 죽음이 안타깝다면은 근본문제가 무엇이냐, 왜 이렇게 됐는가, 그 다음에 우리 국민의 정신 상태는 제대로 되고 있는가, 이러면 우리나라 미래가 어떠한가, 이거를 고요하고 끈질기게 점검하고 반성해야 옳은 것입니다. 그래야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 뭐 저는 미래가 암담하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거 한국이 세계 최고다는 이런 이상한 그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요. 한류가 전 세계를 뭐 이렇게 휘어잡고 있다는 식으로도 얘기하고 합니다만은, 우리가 우크라이나 사람들처럼 하나님과 이웃과 땅을 사랑하지 않으면은 그런 유행은 금세 쓰러지고 맙니다. 저것들 속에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빈 깡통이네, 이렇게 되면은 그게 무슨 의미 있고 또 그 감흥을 주는 그러한 그 문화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그와 반대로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몸부쳐 사는 땅을 사랑하면 어떤 저승사자가 와도 두렵지가 않고 또 범접하지도 못합니다. 저승사자가 뭡니까? 우크라이나 보십시오. 러시아가 저승사자 아닙니까? 우리 주변에 우글우글합니다. 북한도 있고 중국도 있고, 그죠? 이거 호시탐탐 보고 있어요. 저놈들이 지금 상태가 어떤가, 내분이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내분이 있는가 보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침공했을 때 갈라져 가지고 우리 편 될 놈이 많나, 똘똘 뭉칠까, 그 다음 정말 자기 동료, 가족 혹은 사람들을 위하여 목숨 바칠 수 있는 자들인가, 이걸 보는 거예요. 아니다 싶으면 들어옵니다. 예? 그럼 뭐로 막겠습니까? 옛날 베트남은 결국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교훈을 역사에서 배워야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섬뜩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그럼 우리는 선지자도 죽이지도 않고 파송된 자를 돌로 친 적도 없는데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상징적인 것이지, 한국교회, 한국 사람에게 하나님이 처음에 정말 그리스도의 빛을 비칠 때에 어떻게 우리나라 사람이 반응했는가를 생각해 보면, 이거는 우리가 선지자를 죽이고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것과 같은 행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기독교인들도 아마 틀림없이 그 이태원에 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여러 증거들이 많아요. 뭐 죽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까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희생자 이름을 밝히는 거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맞지도 않고, 또 본인들이 그걸 밝히려 하겠습니까? 그죠? 예. 가족들이. 그러나 어찌 보면은 안타깝죠. 정말로. 예. 그러나 이거는 보면 우리 사회 전체가 책임져야 할 그러한 문제입니다. 어느 한 대통령이 뭐 집권당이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문화가 이미 그렇게 흘러가는데도 그걸 맑게 할 생명수 샘물을 공급해야 할 그 어떤 것들, 그 종교, 뭐 그 중에 특히 기독교가 과연 처음에 우리 선조들, 믿음의 조상들이 정말 예수와 얼굴을 맞대고 보면서 새롭게 거듭나고 그걸 가지고 우리 땅을 새롭게 바꾸려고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을 해왔느냐.
언젠가부터 그 전통이 끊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가 제 책에는 써놨어요. 우리 어릴 때 저희 집에 그 고종사촌 누나가 이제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간호대학에 들어가서 간호사가 돼가지고 전라도까지 시집 가서 큰 약국도 하고요. 그랬습니다. 그게 제가 찾아갔더니 제가 어릴 때 이 누나가 끊임없이 나보고 이제 목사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목사 되가 왔구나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렇게 했습니다. 20살 남짓한 처자가 꼬맹이 서너 살 된 애를 놓고서 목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게 우리나라 그 당시 청년들입니다. 저희 누나한테 얘기 들은 바에 따르면 누나가 어릴 때 이제 그 교회 갔을 때 대구 근방에 있는 교회입니다. 여고생이 자기들을 가르쳤는데 어마어마한 열정으로 가르치더라는 겁니다. 지금도 잊지를 못해요. 17, 8살 여고생이 꼬맹이들 데리고 교회 학교에서 그렇게 열심히 가르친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우리나라 다 사라지고 없죠. 그러니까 뭐 세상이 어디 돌아가든 간에 힘이 없고 능력 없고 이제 뭐 아예 포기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가만히 있는 것이 어디 보면 선지자들을 죽이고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나라 하나님이 우리나라 교회를 세우신 그 뜻을 저버리는 거라면은 그건 안 되죠. 어디 가서 한류 가지고 우리나라가 잘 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의 신심이 온 땅 모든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정도로 돼야만 그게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찾아오셔가지고 무수한 순교자를 내면서까지 문화도 창달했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제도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바꾸어 놓은 게 그리스도교, 즉 예수의 이름으로 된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까먹고 딴짓하게 되면은 저승사자한테 끌려가요. 지금은 멱살만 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끌려갈 날이 온다는 거예요. 이걸 뿌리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새로운 반성의 계기를 이걸로 삼아야지, 그렇지 않고 정쟁에만 몰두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그냥 서서히 끌려갑니다. 부디 이 나라 사람들이 새롭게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도 기도를 계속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아름다운 나라로 거듭나서 정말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기도하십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승사자의 손길 뿌리치고 의연하게 하나님의 백성 될 수 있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 땅을 사랑하여 이 땅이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게 만드는 귀한 백성 되게 하사 북한 사람들도 중국 사람들도 온 세계 모든 사람들도 이 땅에 오면 하나님의 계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